이렇게 배송했고요.
<laughs> 내가 춤췄다고. <laughs> 꿀잼.
들어갔습니다.
어디?
꿀잼! 꿀띠! 꿀띠! 이지! 이지!
너 팀 아닐 수도 있어. 아, 맞네. 아, 맞네. 다른 친구랑 팀 하지 마.
싫어. 왜?
야, 비켜. 내 핸드폰 보여줄게.
아니야, 내 핸드폰.
아니야, 아니야.
자.
자, 왔습니다.
어, 시작했네요.
이번에는, 이번에는 이거네요.
이기겠습니다.
이길 거예요.
알려드릴게요, 이기면. 어, 레이지 블레이드!
레이드 볼레도 어디 있어?
너 뒤에.
와, 침대 도착.
어, 있잖아.
어디?
내가 뺏어 먹어야지. 뺏어 먹는다.
알겠어.
저기 아래에 있는데. 먹을게.
나도 먹어야지.
암냠냠냠.
음.
이제 내가 먹을 생각 없는데.
어디?
저기 위에 있, 여기다가 내가 놔뒀어. 이건 좀 아니다, 이건. 이건 좀 아니다, 이건.
와!
우, 아이씨.
<laughs> 안 아파, 안 아파.
이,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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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.
안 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. 멈춰놔. <laughs>
아,
저희가 싸우고 있어요. 게임에 집중을 못해요.
아니에요. 우리는 남매야. 그치?
응, 남매지.
남매여서 너는 여자고 해.
야, 홍룡이. 나 포도 아니야.
저 청풍가, 저 청풍가도입니다. 얘는 포도입니다.
<laughs>
우,
이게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
하지마. 너 죽을 뻔했잖아.
알겠어. 안 죽게 할게. 죄송해요, 죄송해요. 포도씨. 아니, 청포도씨.
아! 청풍가드잖아.
청포 아저씨. 죄송해요.
암냠냠냠.
어?
싸우러 가볼게요. 아저씨 아줌마. 갔습니다.
다행히
다행히 왔습니다. 선생님, 학교에 가서도 공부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.
쟤는 청풍가든이에요.
그리고 훌륭한 사람이 돼요.
쟤는 청풍가든이에요. 청풍가든.
아니야.
<laughs> 멈춰놨어?
어,
<laughs> 청풍가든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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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아, 아!
죽었어?
아줌마 아저씨,
어.
아줌마 아저씨, 뭐 하세요? 똥꼬 닦고 있지? 아니, 왜 똥꼬를 닦아요? 아, 똥꼬가 간지러워서 똥꼬, 똥꼬가, 똥꼬가 나오거든.
우리 이따가 그 춤추자.
네. 뭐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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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상하게도 만들어야 된다.
왜?
이거 다음에.
왜? 아저씨 마음이어서?
어.
아? 여기, 여기
뭐, 이기면 말해줄게요. 이.
이, 이지, 어?
너 누구였어? 너 누구였어?
청풍가.
<laughs> 청풍 아저씨가. 어. <laughs> 저는, 나는 청, 아니, 청포도 가든.
나는 청청.
<laughs> 나 청포도 가든. <laughs>
너가 포도잖아, 몰라?
청포도다. <laughs>
아, 진짜.
아니, 난 청풍.
아니야, 넌 청풍이.
청풍이 아니야.
청풍이라고?
가드니, 가드니?
가든? 가든?
아니야, 가든.
가든이라고 나 지었습니다, 쟤.
안 돼, 안 돼.
가든이라고 했잖아.
아, 안 돼. 그냥, 어.
아, 또 바꾸니까 여기서 멈추겠습니다. 아니, 안녕. 할 말이 없네. 두두.
왜 하스 먹을 거야? 나 배야식이다.
저희 국수 먹고 있어요. 아, 이거지.
와, 맛있다.
뭔, 뭔 소리야.
청풍 아저씨. 너무 맛있어요.
아, 포도 아저씨가 이상하다고요? 네, 당장 나가겠습니다.
간장 친구예요, 저희. 간장 친구예요?
네. 너 간장이야. <laughs>
간장 아니야.
나는 국수다.
난 국수야, 국수.
아니야. 나는, 아니, 응, 흔히, 흔히, 훈이, 훈이, 훈이,
음료수? 아이, 너무, 너무, 아야, 무슨 말로 말해?
훈이.
안 돼.
호니.
쌍둥이?
아?
쌍둥이?
아니, 오늘, 호니.
뭐? 호니?
호니!
호니?
호니.
호니?
어.
아이스 아이스. 너는?
전 훈이라고 합니다.
나는?
너는, 자, 아, 어, 어, 고양이.
아, 저는
아, 레블이었습니다!
고양이에요.
고양이씨.
왜요? 죽었어요?
네.
저는 집에서 평화롭게 살고 있는데요.
아?
<laughs> 그래도 안 죽어요.
아, 진짜 아줌마가 제정신을 나갔나 봐요.
아줌마 아니에요.
왜? 뭔 소리예요?
고양이에요, 고양이.
아닌데? 네, 저기요.
왜요?
국수 잘 먹겠습니다. 고마워, 할아버지.
티어가 벌써 천이 넘었어.
나 간다.
야, 다른 데 가게.
가라. 빰빰빰빰빰빰빰빰빰. 아! 알겠습니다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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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채원이, 채원이, 채원이.
나 채원이 아니라고 했잖아.
포도, 포도, 포도야, 포도.
고양이라고 했잖아.
아, 이제 끝났습니다. 안녕.
안녕.